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어, 오늘 제가 여러분과 같이 나눌 말씀은 그 거듭남, 그다음에 중생에 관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오늘 읽었던 일 절로부터 삼 절은 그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함께 대화를 나누는 그런 장면에서 이제 이루어진 이야기입니다. 그 니고데모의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 답하시기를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답을 하고 계십니다. 어, 성경에서 우리 기독교는 이제 중생의 종교이고 거듭남의 종교입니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이 중생과 거듭남에 대해서 언급되어 있는 성경 구절이 많이 있지만 제가 오늘 요한복음 삼 장 특히 삼 절을 여러분께 이제 소개해 드린 것은 여기에 이제 거듭남이라는 용어가 예수님께서 이제 특별하게 설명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그 거듭남이란 그 글자에 이게 조그만 숫자가 달려 있는데 그 숫자를 보면 이제 저 성경 같은 경우 이제 이 번 이렇게 달려 있죠. 이 번이라고 달려 있어요. 밑에 살펴보시면은 그 이 번이 위에서 이런 뜻으로도 쓰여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요한복음 삼 장 전체를 한번 읽어보시면 예수님과 니고데모가 대화를 하는데 서로 이렇게 엇박자, 엇나가고 있어요. 그 헬라어에서 보면 여기 거듭남이라는 이 뜻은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다시 태어난다라는 born again이라는 뜻이 있고요. 또 하나는 위에 풋노트에 쓰 있는 것처럼 위에서부터 from above 이라는 뜻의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이 거듭남에 대해서 계속 예수님께 다시 태어남에 대해서 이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성인이 된 다음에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어머니 모태 속에 다시 들어가서 다시 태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을 하고요. 예수님은 두 번째 의미로 항상 대답을 하십니다. 위로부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래서 둘이서 이렇게 항상 어긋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거듭남, 중생, 새로운 피조물, 어, 새로운 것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과연 이렇게 우리가 어긋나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하건대 우리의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을 통해서 다시 태어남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우리가 거듭났다고도 알고 있고요. 또 많이 이제 설교를 통해서나 말씀을 통해서 거듭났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새 생명을 받았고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됐습니다. 고린도 후서 그 잘 아시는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모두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도 여러분 잘 아시죠? 여기서 보면 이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지금 것, 오리지널, 지금 이제 있는 것, 이것을 우리가 이전 것이라고 그러고요. 새 것이 되었다 할 때 이 새 것은 new, 이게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안 쓴 거, 예를 들면 핸드폰 지금 새로 사가지고 뜯어갖고 이렇게 처음 있는 거, 아니면 가전제품 사서 아무도 안 쓴 거, 이게 비닐 뜯는 이런 새 것이 아니고요. 여기서 이 새 것은 전에 없었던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완전히 없다가 이제 새롭게 진짜 아무도 못 본 것, 전에 없다가 이제 생겨난, 생겨난 것이라는 뜻이 바로 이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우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쉽게 한번 예를, 예를 들어보면 우리 여러분들 미운 오리 새끼 얘기 잘 아시죠? 다 오리인데 자기 백조였어요. 그죠? 마치 이런 겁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 믿기 전에는 옛사람으로서 모두 다 이렇게 죄에 빠진 인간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면 우리는 새 것이 되는데 이 새 것은 전에 있던 우리가 좀 수준이 높아지거나 더 깨끗해지거나 더 이게 좋아지는 것, 더 more, more, 더 좋아졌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고 완전히 달라졌다는 얘기입니다. 완전히 차원이 달라졌고요. 지금 있던 것과 결별했다는 거예요. 오리가 전에는 좀 더러웠는데 몸 깨끗이 씻고 깨끗한 거 먹어서 그래서 깨끗해지고 그렇게 됐다는 뜻이 아니고요. 완전히 백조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게 됐다는 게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면은요, 우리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삶이 바뀝니다. 그죠? 아니, 예를 들어서 물고기가 있었는데 예를 들면 오늘 저 찬송처럼 독수리가 딱 되면 물고기 먹는 거하고 독수리가 먹는 건 틀려요. 사는 방식도 틀리고요. 가는 길도 틀립니다. 우리 이렇게 지금 모양이 비슷해서 내가 예수님 앞에 구원을 받았는데 근데 보면 어제하고 나는 똑같이 생겼어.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 별반.
그래서 이제 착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 어떤 새색시가 시집가서 잘 살다가, 근데 이, 이 아가씨는, 이 색시는 원래 생선을 못 먹어요. 비린내가 이런 건 못 먹어요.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생선이 먹고 싶고 막 이래요. 그럼 우리 보통 임신하시면 이렇게 입맛이 바뀌지 않습니까? 이게 다른 사람이 된 거죠. 그죠? 새 생명이 속에 있으면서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어제까지만 해도요, 생선 못 먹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생선을 막 먹습니다. 파 안 먹던 사람이었어요. 파를 막 먹습니다. 이게 바로 정확하지는 않지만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뜻이에요. 전에는 없다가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겁니다. 차원도 다르고 전에 있던 나와는 결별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렇게 바뀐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아, 어떤 삶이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는 먹는 게 바뀌는 거예요. 뭘 먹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가는 길이 바뀌었어요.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어디를 갑니까? 넓은 길이 아니고 좁은 길을 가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고 우리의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사는 자로 바뀐 겁니다. 완전히. 자, 여러분 잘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셨어요. 그리고 시내산에 주시고선 언약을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과 율법을 주시죠. 이 말씀과 율법대로 살아라. 그러면 너희들이 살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앞으로 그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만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사는 방법입니다. 열방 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새로운 선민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고 그 말씀을 먹음으로써 살 수 있다고 정해놓으셨어요. 과거에 물고기 있다가 이렇게 독수리로 만드시고 독수리 너는 이제 이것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라 다름이 없죠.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만 먹지 않습니다. 다른 것도 막 먹어요. 곁눈질합니다. 왜요? 죄, 죄된 탐, 탐욕의 습성이 아직 남아있고요. 가만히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더 지혜롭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세, 가만히 보니까 그 사람들이 더 잘 돼요. 그리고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래요, 진짜 잘 살아요. 시편 칠십삼 편에 아삽이 쓴 시 있죠? 그거 여러분 읽어보세요. 야, 나는 한평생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살았는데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이지? 내가 옆에 보니까 하나님 없다고 하는 놈들은 배불러 더 잘 살고 고통도 하나도 안 당하고 살만 디룩디룩 찌고 죽을 때도 고통도 없고 오히려 죽을 때도 눈이 더 막 튀어나와서 더 잘 살더라. 심판? 이런 거 없더라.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바로 사는 게 맞아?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맞아? 내가 심히 시험에 들었다. 그런데 이거 어디서, 어디서 풀어졌다? 성전에 들어갈 때에 내가 비로소 알게 되었다. 이런 고백이 쭉 나와요. 한번 읽어보세요. 그죠? 우리들이 곁눈질을 합니다. 이스라엘도 곁눈질을 했어요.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특별 새벽기도 때 목사님 설교에 보면 엘리야 시대 때 북쪽 이스라엘의 아합 왕 시대 때 이스라엘 사람은 어땠습니까? 여호와만 섬겼습니까? 아닙니다. 바알하고 아세라 같이 섬겼어요. 남쪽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유다왕 아하스 시대 때 남쪽 유다왕 아하스가요, 그때 세국의 세계 제패하고 있던 큰 나라인 앗수르의 수도 다메섹, 지금 얘기하면 다마스커스를 찾아갑니다. 가서 보니까 그때 앗수르 굉장히 잘 사는 나라거든요. 또 왜 그렇게 잘 살까 보고요, 그 나라의 제단을 그대로 그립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기 본국으로 보내요. 이스라엘에 제사장한테 시킵니다. 요대로 제단을 만들어라. 그래갖고 이 아하스가요, 다메섹 여행을 다 마치고 자기 본국으로 돌아왔을 때 이미 제단이 만들어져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 다메섹 성전에 있는 그 제단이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어떡합니까? 지금까지 섬겨왔던 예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성전, 번제단이 있잖아요. 이걸 어디다? 북쪽으로 치워버립니다. 그리고 다메섹에서 그려온 그 제단을 중앙에 놓고 제사장에게 명합니다. 모든 번제를 아침, 저녁, 감사제 때, 절기 때 드리는 모든 번제를 어디다? 여기서만 드려라. 그리고 여호와의 제단은 내가 특별히 여호와께 물을 것이 있을 때 사용하겠다. 그래갖고 여호와 제단에 있던 그 놋으로 만든 모든 것들이 있잖아요. 이거 다 뜯어냅니다. 뜯어내갖고 딴 데다 다 써버립니다. 그렇게 살았어요, 이스라엘이. 예. 자, 이렇게 이제 곁눈질하고 다른 것을 먹지 않습니까? 이게 원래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여호와의 말씀만 가지고 그렇게 살아야만 된다고 했는데 곁눈질하고 다른 짓 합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런 식으로 곁눈질하고 하나님이 시키시고 요것만이 살 길이다 했던 것을 벗어나서 자기의 생각대로 내가 보니까 이게 옳은 것 같아 하고 생각해서 살던 그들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다 죽습니다. 이스라엘의 패망이 증거하지 않습니까? 다 포로로 끌려가고 죽습니다. 여러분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대로 살아 하는 것은요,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 못하게 금지하신 게 아니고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뭐 사자가 물만 먹고 살면 죽어요. 물고기가 사자처럼 고기 먹으면 죽고요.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데 못 먹게 한 게 아니고 먹으면 죽기 때문에 그 못하게 하신 거예요. 할 수 있는 걸 금지시킨 게 아니고 불가능하기 때문에 못하게 하신 거고요. 이것만이 살 길이기 때문에 주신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것도 하고 싶은데 하나님 말씀으로 못하게 해서 아 깝깝하다. 아 깝깝하다 생각합니다. 이거 어디서 나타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 살 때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합니다. 야, 애굽 있을 때가 좋았더라. 그때는 화덕 옆에서 부추도 먹고 생선도 먹고 마늘도 먹고 고기도 먹었는데 하나도 못 먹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메추라기를 보내시죠. 그죠? 메추라기를 보내서 먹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에 나가서 메추라기를 주워 갖고 다 이렇게 말렸어요. 그 다음에 먹기 시작하는데 성경의 표현대로 보면 그 고기가 아직 이빨 사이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십니다. 그리고 엄청난 사람들이 죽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아니 그럼 주지를 마시던지 처음부터 너 안 돼 그러시지. 성경은 왜 주시고 치십니까? 그거는요, 그거 먹고 너희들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곁눈질하면요 결과 죽습니다. 여러분이 곁눈질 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딴 거 먹는 만큼 여러분들은 아프고요, 그 죽어요, 죽어요. 여러분 탕자의 얘기 잘 아시지 않습니까? 탕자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 말씀대로 사는 게 귀찮다고 해서 뛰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맨 마지막에는 다 허비하고 돼지가 먹는 주업 열매 먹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못 삽니다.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아왔어요. 그만큼 손해였던 거예요. 갔던 만큼. 근데 우리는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에서 당했던 것을 보면서도 아, 우리는 곁눈질을 합니다. 예. 그렇게 사는 게 맞는 것 같이. 안 돼요. 그렇게 살면. 우리 새로운 피조물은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요, 오직 살 수 있는 방법은요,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는 것, 말씀, 그것만 먹으면서 살아야지 가능한 거예요. 성경에서 경건이 뭡니까? 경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서는 게 경건입니까? 그래서 성경은 책망합니다. 경건의 모습은 있으나 여러분들이 경건의 능력은 없다고 얘기합니다. 경건이 뭐예요 도대체 여러분들? 거룩 거룩 경건, 이게 뭡니까?
그런 외형적인 모습이 경건 아니에요. 경건이란 말이죠. 지금까지 쭉 설명한 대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새 생명을 얻었구나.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구나. 근데 이 새로운 피조물은 더 나아진 업그레이드 되거나 enhancement 된 게 아니고 완전히 다른 게 됐구나. 그래서 옛 방식대로는 살 수 없고 새 방식으로만 살 수 있구나를 깨닫고요. 그걸 알고 그런 것을 깨달은 자세로 살아가는 모습이 경건이에요. 그런 것이 깨달음이 없이 그냥 뭐 흉내내고 이렇게 살면 경건의 모습은 있지만 능력은 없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살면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경건하게 하나님 말씀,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이런 것만 먹어야 된다고 이렇게 살면 무슨 유익이 도대체 있습니까? 남들은 더 자유스럽게 보이는데. 성경은요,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사방에서 프레스, 우리를 꽉 누른다는 거예요. 근데 싸이지 아니하며, 크러쉬, 짜부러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주스처럼 즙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두 번째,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황당한 일을 당해도요, 우리가 낙망하지 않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고난을 받아도요, 우리는 버림을 당하지 않습니다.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여기 거꾸로 뜨림은 struck down, 탁 맞아갖고 깨졌어도 부서지지 아니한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에는요, 우겨싸면 부서지고요, 때리면 무너지고요, 고난을 받으면 버려짐을 당하고요, 황당한 일을 당하면 낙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을 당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죠. 나를 protect, protect합니다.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Counsel, 우리, 우리와 같이 항상 위로하시면서 얘기를 해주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다음에 goodness, 항상 선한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요. 테이크 케어, 항상 우리를 돌보시면서 우리를 구원으로 완성하셔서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끔 하는 것이 하나님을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중생시키시고 새 생명을 주신 그런 이유이고요. 새 생명이 된 우리의 특권이고요. 우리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거듭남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가 보고 좀 더 그 의미를 생각해 봤어요. 아, 거듭났구나. 그래, 기독교는 거듭났다 그러더라. 중생했다 그러더라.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러더라. 여기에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요. 이것이 진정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 아, 우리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인데 전혀 다른 것이다.
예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전혀 다른 것이 됐으니 이제 전혀 다른 삶을 살아야 된다. 이 삶이 쉽지는 않겠지만 이 삶 밖에는 살 수 있는 방법이 이제는 없다. 다른 데 곁눈질 하지 말고 이 말씀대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자. 그래서 우리의 경건의 삶을 살아가자. 그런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난 사람이 어떤 것인지, 새로운 피조물이 어떤 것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간 우리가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곁눈질한 것을 회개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심을 간구하며 그럼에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를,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더욱더 경건의 열심인 우리들 되게 하시며 하나님 말씀에 합당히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